안녕하세요. 신동구리TV의 신동구리입니다. 오늘은 돼지 안심을 가지고 수비드를 해볼 거예요. 저번에 했던 닭가슴살 수비드랑 거의 비슷한데 수비드를 해서 먹으면 고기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지방질이 적어서 다이어트 하는 사람에게 닭가슴살 대용으로, 그리고 가격도 이 정도 양이 4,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금액적인 부분도 되게 저렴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항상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고기 곁에 있는 수분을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후추랑 소금도 잘 묻힐 수 있고요. 그리고 잡내도 어느 정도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귀찮다. 이것도 귀찮으시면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고기가 좀 크기가 크기 때문에 한 반으로 나눠 가지고 두 덩이씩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봐봐요. 고기 보시면 지방이 하나도 없어요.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소금 후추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간을 세게 해서 그동안 많이 해왔는데 조금만 해도 맛이 난다는 걸 이제 최근에서야 알았어요. 그래서 진짜 조금씩 소금도 적당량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양에 이 정도면 되겠죠? 소금도 적당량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조금씩, 진짜 조금씩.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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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많나? 이렇게 이 정도. 아, 소금이 많이 남았네요. 그래도 더 이상 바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후추. 이 후추가 정말 세요. 조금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오케이. 주말에 혼자 요리를 해먹고 하는데 영상을 보시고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 집에서 해먹는 거는 고생을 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다. 밖에서 바베큐 한 5, 6시간씩 기다려가면서 고생해서 만드는 게 더 보기가 좋다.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예, 그 시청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많이 수렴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또 밖에서 맛있는 바베큐 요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준비는 다 끝났고요. 그러면 수비드를 하기 위해서 지퍼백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퍼백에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하나 해서 두 팩으로 할게요. 우선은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두 팩 완성이 됐고요. 추가로 여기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넣어줄 겁니다. 올리브 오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요. 됐습니다. 이렇게 잘 비벼주고 하나, 두 개 준비 끝! 수비드 온도는 60도에서 1시간 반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수압으로 진공을 만들어서 수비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기가 잘 빠질 수 있도록 눌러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뭔가 자리 보시면, 그러면 이거는 이대로 먹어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좀 겉에를 후라이팬에 익혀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후라이팬에 올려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후라이팬입니다. 풍미를 위해 버터도 좀 넣을 겁니다. 아침에 버터. 오케이, 이 정도면 돼. 우리의 돼지 안심 수비드를 넣어주겠습니다. 오, 이거 맛있겠죠? 신분 한번 체크할게요. 오, 지금 온도 60도. 그만해도 되겠어. 오케이. 아, 뜨거! 와, 잘 됐어, 잘 됐어. 대박. 자, 고기가 완성됐습니다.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단면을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썰리는 느낌 느껴지십니까? 봐봐. 겉에만 바삭하고 이게 많이 익으면 진짜 뻑뻑하거든요. 근데 지금 골고루 잘 익어가지고 와, 이거 진짜 괜찮다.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부드러워.
진짜 하나도 안 질겨요. 이거 안심이 좀 너무 오래 해버리면 질겨서
못 먹거든요. 아, 지금 완벽해요. 이제 이거 먹고 운동 갈 건데 진짜 괜찮아. 근데 모든 고기는
그냥 고기만 먹으면 밋밋해요.
와, 진짜 맛있어. 이걸 살짝 와사비를 좀 해주고. 오케이. 아, 고기 그냥 다 썰어 놓을게요. 이 닭가슴살 먹다 보면 질리잖아요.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하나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냉이를 살짝 이렇게 묻혀가지고 해서
음.
역시 돼지고기에는 고추냉이가 맛있어요. 간이 잘 돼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뻑뻑하면 못 먹어요. 진짜 퍽퍽하면 못 먹어. 이렇게 되는 거 봐봐. 안 뻑뻑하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되게 담백해가지고 기름진 느낌도 없고 되게 좋아요. 담백해요. 맛있고. 네, 오늘 이렇게 두 번째 돼지안심 수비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 보여드릴 수비드는 정말 오래 최소 7시간짜리 바베큐와 똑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수비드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많은 고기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